안녕하세요. 십일월 사일 오늘 묵상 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정말 춥더라고요. 이제 어, 초겨울인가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어, 추워진 날씨가 번뜩 다가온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이제 또 금요일이라서 또 주말을 잘 보내셔야 될 텐데 어, 주말 동안에 더욱 어, 이 건강에 신경 쓰시면서 어, 하루하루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눌 제목은 하나님이 정말로 싫어하는 것이 여섯, 일곱 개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잠언서를 읽다 보니까 어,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은 싫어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 말씀을 좀 나눠가면서 어떤 것들을 싫어하실까라는 것에 대한 생각을 하는데, 오늘 육 장 전체에서 먼저 이야기 나눠야 될 거는 어, 지혜자가 내 아들아 라고 부르면서 몇 가지에 대해서 하지 말 것, 또 어떻게 삶에 대한 태도를 어떻게 가져가야 될 것에 대해서 한 네 가지 정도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로는 어, 다른 사람의 것에 있어서 보증을 서지, 서지 말라는 것을 가르쳐요. 도리어 보증을 서지 말고 차라리 주라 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게으른 삶을 버릴 것을 가르칩니다. 게으르면 어느 순간에 갑작스럽게 가난이 찾아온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어, 우리에게 있어서 이 게으름이라는 것은 육체적인 게으름과 영적인 게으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 두 가지에 대한 모든 부분에 있어서 연결점이 있고요. 그래서 어, 우리가 육체적으로 게으르면 자연스럽게 영적으로 게으러, 게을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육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정말 게으름에서부터 탈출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는 거다라는 걸 우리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거짓말을 하지 말 것을 이야기해요. 어, 정확히 말하면 거짓 증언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요. 네 번째로는 어, 우리 오 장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또다시 강조합니다. 이 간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싫어하시고 또 성경에 대해서 이것이 얼마나 죄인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간음을 하지 말라라는 거죠. 그래서 내, 어, 본래적으로 얻었던 내 부인과 내 남편에게 더욱 집중해야 될 것, 그를 더 사랑할 것, 그 사랑에 대해서 만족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게 무엇이 있을까라는 것을 좀 이야기해야 되는데요.
어, 오늘 어, 같이 이제 외울 말씀도 십육 절부터인데 이 십육 절부터 한 이십 절까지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말하고요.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지혜자의 말씀을 기억하고 거기서 떠나지 말라라는 것을 당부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게 뭘까라고 했을 때 구체적인 내용으로는 첫 번째로는 어, 교만한 눈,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거짓말하는 혀, 세 번째로는 죄 없는 사람을 죽이는 손, 네 번째로는 악한 일을 꾸미는 마음, 다섯 번째로는 범죄에 빠른 발, 여섯 번째로는 거짓 증언, 일곱 번째로는 형제를 이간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 곧 지혜가 없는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오늘 이, 이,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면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요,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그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일 수 있겠다. 가능성이 훨씬 크겠다라는 것을 더욱더 깊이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은요, 사람에 대해서 더 잘 알아야 되고요, 사람에 대해서 더 잘 대해야 됩니다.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느낀 건 뭐였냐면, 게으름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소명을 잘 감당해야 된다라는 걸 스스로 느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게으른 사람은요, 어, 이 게으르다 보니까 바쁘지 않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무엇만 들어오냐면 어, 잘못된 것에 대한 관심이 생기고요. 그리고 자기의 상상 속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을 발생되죠. 저 사람이 나 싫어하는 거 아니야? 어, 이상한 망상을 하게 되고, 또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되고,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생기고, 세상에 대한 오해가 생기고, 세상에 대한 반감이 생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요, 이 게으름에서부터 벗어나야 될 것 같아요. 이 게으름에서 벗어나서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하나님과 친밀하고 다시 한번 부지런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아름답고 제대로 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외울 말씀은요, 어, 우리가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잠언 육 장 십육 절에서 등장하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는 것이 예 일곱 가지니라고 말하는 부분에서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이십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말 것에 대하여까지, 어, 사실은 다 외웠으면 좋겠지만 어, 이런 말씀을 외우는 것은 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게 진짜 있구나 라는 걸 기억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같이 기도해야 되는 부분은요. 오늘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싶은 내용은 어, 먼저 유가족들에 대한 그 우리의 마음을 다 담아서 그들의 위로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줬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정말로 싫어하시는 그것을 하지 않는 결단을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영, 육적인, 영적인 게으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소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는 이 기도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게으름에서 벗어나면 내 삶에 대해서 충실하게 되고 내 일에 대해서 충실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도가 우리 안에 가득 채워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다섯 가지 감사 꼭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금요일이라서 오늘 또 우리 교회는요, 항상 이 금요일마다 감사 얘기를 같이 올려서 공유를 하거든요. 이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가 한 주를 어떻게 살아갔는지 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좀 고민해 가면서 같이 기도하고 마음을 나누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오늘 먼저는 나에 대한 감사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타인에 대한 감사, 정말로 중요한 하나님께 대한 감사, 또 나의 일에 대한 감사, 그리고 오늘 내가 속한 공동체에 대한 감사한 일, 이런 감사가 있으면 당연한 것이 사라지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 그 상대방에 대한 의도와 그 상대방에 대한 마음의 감사함이 나타나면 어, 정말 좀 더 부지런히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하루를 정리하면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을 용기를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는 당신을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좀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어, 이거, 이거 오해하지 말으셔야 되는 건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꼭 이러한 삶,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시길 원하고요. 주말 잘 보내세요. 오늘 묵상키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